네, 빨리합니다. 네, 고인물은 56,000원, 네, 신규는 86,000원입니다. 코빗 신규 15,000원 받고 오키클럽 1,000원 받고 추가로 충전하는 거에 대해서 1% 더 받으니까 신규는 86,000원 되죠. 네, 대부분 고인물들이기 때문에 56,000원일 테고, 코빗 거래소에 나와 있는 거고요. 뭐 예전 몇 년 전에도 몇 번 했었죠. 오케이 캐시백 포인트를 전환하면서 전환 금액에 따라서 주는 건데, 이번엔 4%, 기존은 4%, 신규는 1% 더해서 5% 정도 주고요. 1%는 KRW 전환할 때 포인트로 주고, 나머지 4%는 모카코인으로 지급한다 그러는데, 이벤트 기간은 10월 16일부터 10월 29일까지입니다. 총 14일간인데 보면 1주차, 2주차 나눠가지고 나중에 지급을 따로 해줍니다. 네, 따로 해주죠. 이 이벤트 기획한 이벤트 기획자가 대단히 이벤트계의 고인물이죠. <laughs> 이런 거 보면은 왜 두 번에 나눠줄까? 이 이유를 아는 분들은 이벤트 많이 해보면 고인물들이고, 이유를 모르고 그냥 왜 두 번 나눠주냐 귀찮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아직 도를 더 닦아야 된다는데 그런 뜻인 것 같고요. 이벤트 참여 조건은 코빗 신한은행 연동하고 마케팅 수신동의 FC 뭐 이런 거 다 동의 해야 됩니다. FC 가끔가다 안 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까지 다 해놔야 되죠. 가끔가다 이분들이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이벤트를 하는 거고, 사실상 뭐 동의 받아야 될 게 있을 때 이벤트 동의 필수고요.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 여기 나와 있으니까 오케이백 포인트 전환하는 방법 이벤트 페이지에서 전환 신청하면 됩니다. 별거 없고요. 여기 눌러서 들어가면 되고, 신규 회원은 1%의 KR 포인트 전환 추가를 받고요. 기존 회원은 0.1%입니다. 10만원, 하루에 10만원 전환 가능한데 그럼 1,000원의 뜻이죠. 0.1%면 100원이고 의미 없죠. 뭐 기준 신규는 1,000원 더 받으니까 매일 14일 동안이니까 14,000원이고, 그리고 기본 10만원에 대해서 매도를 하면은, 매수를 하면은 포인트 전환 10만원 전환해서 그걸로 매수를 하면은 4%를 모카코인으로 지급을 합니다. 모카코인은 주에 오키클럽으로 들어오는데 오키클럽에서 코빗으로 입구가 됩니다. 예전에 한번 한두 달쯤인가 입구할 게 있어서 입구를 해봤는데 코빗 쪽으로 입구가 되더라고요. 지갑 등록 없이. 체인 일치 여부 확인하면 되는데 이게 아마 베이스 체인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뭐 어차피 뭐 그거 하나밖에 없으니까. 코빗 신규는 상품 투자 들어가면은 신규 추천 웰컴 리워드 있습니다. 15,000원 받죠. 가입하면 5,000원. 이벤트 페이지에서 리워드 받기 꼭 눌러야 되고요. 거래하면 5,000원. 1만원 이상이죠. 첫 추천 코드 넘으면 5,000원 해서 코빗 신규는 15,000원을 받고요. 그다음에 오키클럽 가가지고 모든 혜택 이용 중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고, 뭐 여러가지 혜택을 주는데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. 신규는 1만 포인트 주네요. 신규인분들은 반드시 받는 게 좋겠죠. 참고로 신규인분은 1,000포인트 받습니다. 이거 현금처럼 쓸 수 있고 포인트가 많으면 출금할 수 있으니까 신규인분들은 안 받을 이유도 없고요.
추천 코드 넣어야 되니까 링크 고정 댓글에 같이 남겨드리겠습니다. 오케이 캐시백에서 충전하는 거는 이 충전 눌러서 하면 되고요. 충전 계좌를 등록해야 됩니다. 등록하면은 10만원, 1최대가 10만원이니까 10만원 충전하면 되고요. 충전하면 이렇게 포인트로 잡히는데 이거를 코빗에서 이 이벤트 페이지, 상품 투자 이벤트 페이지 가서 전환하기 눌러서 10만원 땡겨오면 되고요. 10만원 땡겨오면은 신규는 1%, 기회원은 0.1% 주는데, 그 다음에 그걸 모카코인을 매수하면은 4%를 모카코인으로 추후에 지급합니다. 오케이클럽에 모카 월렛을 추가하면 되고요. 추가하면은 추후에 그쪽으로 들어올 거고요. 이렇게 전환하면 되고, 좀 귀찮아요. 네, 근데 뭐 한번 해보면 별거 없습니다. 메뉴만 어딘지 정확하게 알면 금방 하니까. 매수했는데 끊어서 매수가 됐네요. 상관없을 때입니다. 지난번에도 뭐 이렇게 어차피 호가벽이 얇기 때문에 한 번에 매수하기는 어렵고, 아래쪽에 잡아놨더니 가격이 올라와서 이렇게 흘러내려 아래쪽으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뭐 체결되긴 했는데, airdrop은 두 번에 나눠서 들어오고, 그게 5만원이 넘으면 세금을 내기 때문에 이벤트 담당자가 두 번에서 끊어주는 거죠. 대단히 고마운 일이죠. 사실상 세금이 제일 싫어요. <laughs> 네, 5만원 넘어버리면 22% 세금 떼가니까 뭐 연소득이 얼마 안 되는 분들은 돌려받겠지만 저는 항상 더 내야 되는 <laughs> 입장이기 때문에 코빗 신규 및 오케이클럽 신규는 추가로 받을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. 뭐 안 할 이유는 없죠. 좀 귀찮긴 하지만은 뭐 열심히 하면은 고인물들도 56,000원이니까 뭐 다계정인 분들은 곱하기 사람 숫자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